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In the dark 이 아득한 적막 속에 너를 보는 내 맘만 초라해. 어둠 사이 휘저긴 손 끝에 스쳐 닿을 듯 말 듯해. 좀만 키워주세요.
나는 널 곁에 두고 그리워해. 아슬한 이 궤도를 벗어날 수 없기에 너를 마주한 채 멀고도 가까운 곳에.
난 작은 너의 satellite 무한히 너를 맴돌아 너를 비추는 빛 그 반대쪽에 너의 밤을 밝혀줄게.
끝없는 어둠 고요함 그 아래 닿을 너와 나 영원한 이곳 언제나 너 빛날 수 있게. I give it a life for you.
나갈 곳을 잃은 채 헤매이고 있을 때 내게 단 gravity 그 거대한 아름다움 oh.
이 어둠 속 넌 빛이 돼줄 거야. 밤하늘 위 가장 환하게
쏟아질 듯 수놓인 별 그 사이 한눈에 널 찾을게.
Oh, 난 작은 너의 satellite 무한히 너를 맴돌아 너를 비추는 빛 그 반대쪽에 너의 밤을 밝혀줄게.
끝없는 어둠 고요함 그 아래 달 너와 나 영원한 이곳 언제나 너 빛날 수 있게. I give out a light for you.
더는 외롭지 않게 네 우주 위를 유영해.
긴 여행 그 끝에 너와 내가 서 있길.
I'll always be with
난 작은 너의 satellite 무한히 너를 맴돌아 서로를 이끄는
나 놓치지 않게 내 손을 더 꼭 잡을게. 끝없는 어둠 고요함 그 아래 닿을 너와 나 영원한 이곳 언제나 너 빛날 수 있게. I give it a life for you.
네, 여러분 정말 어, 이렇게 집중해서 위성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유, 또 이 토요일 밤을 또 촉촉하게 그리고 굉장히 감성적으로 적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땀이. 그러니까요. 맞아요. 너무 따뜻한 시간이었고 얼마나 따뜻했으면 지금 땀이 이렇게 나요. <laughs> 진짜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주말의 시작부터 저희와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이 기세를 몰아 또 행복한 주말 같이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. 끝나고 또 맛있는 거 든든한 거 드시고 또 이쪽에 왔으니까 이쪽 근처에 맛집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한번 찾아가서 한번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남영돈, 초원 뭐 이렇게 고깃집 진짜 유명한 데 있거든요. 뭐 가시고 싶으시면 한번, 근데 웨이팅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어제 희재의 픽이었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즐, 이게 즐거운 시간이었고 귀가 잘 하시고, 네, 저희 세븐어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븐어스였습니다.
세븐어스였습니다. 안녕.
안녕.
바보 같아서 내 사랑은 블루스.